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피바이러스 정과 함께하는 치매 예방 교육 및 손 유희 율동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뇌인지 기능이 향상되는 잼잼 곤지곤지 뇌 인지 박수와 전래 놀이 단동치기 박수, 아리랑 손 유희 일 단계, 이 단계와 고향의 봄 손 유희, 손 유희 율동으로 고장난 벽시계 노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반복된 동작 학습을 통해 뇌인지 기능이 향상된다고 합니다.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뇌인지 박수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잼잼 곤지곤지 도리도리 박수입니다. 잼잼 짝짝 곤지곤지 짝짝 도리도리 짝짝 잼짝 곤지짝 도리짝 잼곤지 도리 짝짝. 두 번째는 연지 연지 곤지 곤지 코코 박수입니다. 연지 연지 짝짝 곤지 곤지 짝짝 코코 짝짝 연지짝 곤지짝 코짝 연지 곤지 코 짝짝. 두 가지 뇌인지 박수를 연결해서 해보겠습니다. 잼잼 짝짝 곤지 곤지 짝짝 도리 도리 짝짝 잼짝 곤지짝 도리짝 잼곤지 도리 짝짝 연지 연지 짝짝 곤지 곤지 짝짝 코코 짝짝 연지짝 곤지짝 코짝 연지 곤지 코 짝짝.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뇌인지 박수를 해보았습니다. 어르신에게는 치매 예방, 어린이에게는 지능 개발에 좋은 고향의 봄 손유희를 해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해본 연지 연지 곤지 곤지 코코 박수를 이용해서 노래를 크게 부르면서 해보겠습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골 자리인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고향의 봄 손유희를 해보았습니다. 우리나라 조상들은 어린아이들의 두뇌 발달과 혈액순환이 잘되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놀이를 개발하셨는데 잼잼 곤지곤지 도리도리가 대표적입니다.
잼잼은 쥘 줄 알면 놓을 줄을 알라는 뜻이 담겨 있고요. 곤지곤지는 하늘과 땅의 이치를 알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도리도리는 고개를 좌우로 살피면서 만물의 이치와 사람된 도리를 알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짝짝은 흥을 돋우라는 뜻에서 손바닥을 마주치고 박수를 치며 즐겁게 살라는 뜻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손주와 함께하는 손놀이, 전래놀이 단동치기 박수를 해보겠습니다. 단동치기 손주와 함께 할 때는 짝짝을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소리가 나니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잼잼 곤지 곤지 짝짝, 잼잼 곤지 곤지 짝짝, 잼잼 곤지 곤지 짝짝, 잼 곤지 짝 곤지 잼 곤지 짝. 혼자 하실 때는요. 잼잼 곤지 곤지 짝짝, 잼잼 곤지 곤지 짝짝, 잼잼 곤지 곤지 짝짝, 잼 곤지 짝 곤지 잼 곤지 짝. 전래놀이 단동치기 박수를 해보았습니다. 우리나라 대표 민요 아리랑 손 유희 일 단계, 이 단계를 해보겠습니다. 일 단계는 다리 세 번, 손뼉 세 번, 바람 동작 이렇게 세 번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리랑 노래를 크게 부르면서 해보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이 단계는 일 단계하고 동작이 조금 다릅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하시고요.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난다는 손으로 하나부터 열까지 셀 거예요. 이때는 왔다 갔다 하면서 와이퍼 동작으로 리듬을 타시면서 하시면 더 잘 되고 손 운동에도 도움이 됩니다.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아리랑 이 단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손 유희 일 단계, 이 단계를 해보았습니다. 손 유희 율동으로 고장난 벽시계 노래를 선택했습니다. 전주, 간주 중에는 닭날개 율동을 하시면 됩니다. 닭날개 율동은 겨드랑이 안쪽에 혈액순환이 도움이 되고 독소와 노폐물도 배출해주고 어깨 운동, 오십견에도 도움이 되죠. 조금 전에 해본 아리랑 손 유희 이 단계에서 손가락으로 숫자 세기와 고향의 봄 손유희를 이용해서 고장난 벽시계 노래에 맞추어서 손 유희 율동을 해보겠습니다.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내가 더 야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 나를 버린 사람보다 내가 더 무정하더라.
뜬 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즐거우셨어요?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잼잼 곤지곤지 뇌 인지 박수와 전래 놀이 단동치기 박수, 아리랑 손 유희 일 단계, 이 단계와 고향의 봄 손 유희, 손 유희 율동으로 고장난 벽시계를 해보았습니다. 항상 여러분 건강에 도움이 되는 해피바이러스 정이 되겠습니다. 보름이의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